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먹방타워에 도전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선물 상자를 따라 내려왔더니 이런 비밀 공간이 있군요. 우와, 선물부터 받고 시작하는 건가? 과연? 플러스 100? 코인을 준 건가? 아무튼 <laughs> 기분 좋은 출발이에요. 아까 이쪽으로 떨어졌으니까 다시 올라가서 <laughs> 먹방 타워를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과연 어떤 맛있는 음식들이 나올지. 오! <laughs> 낀 줄 알았네. 역시 선물 상자는 뭔가 좋은 걸 주는군요. 이쪽으로 갑시다. 이거 스테이지 타워인가 봐요. 아주 기분 좋군. 부담 없이. 오, 여긴 코인도 먹을 수 있구나. 오, 면이다. 처음부터 맛있는 음식들이 나오는 건가요? 이건 함정이 있을까? 전 진한 색으로 가겠습니다. 올라가면 이쪽에 <laughs> 컵라면 같은 건가? 오, 아주 아기자기하게 꾸며졌을 것 같아요. 가보자. 여기 따가운 데는 조심하고. 친구들이 떨어지는 걸 보니까 <laughs> 아주 쉽진 않은가 본데? 뭐지? 아주 기대가 됩니다. 막 뚝뚝 떨어지는 친구들이 보이니까 조심히 가야지. 아직까진 크게 어려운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아직 바닥이니까 열심히 가봅시다. 이건 회오리? 아, 한 칸짜리네. 이거 코인 가지고 아주 맛있는 걸 살 수 있나요? 저 친구가 유독 떨어지는 느낌이네. 이건 뭐지? 젤리나 사탕 같은 걸까? 어느 쪽으로 갈까? 이쪽으로 가도 되겠지? 왠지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, 코인. <laughs> 잘 챙겨갑시다. 오, 이번엔 <laughs> 컵라면이 익어 있군요. 아, 아래에서 물을 넣고 기다렸다가 올라오면 익는 건가 봐요. 그렇군. 코인들을 먹고. 오, 계란 후라이. 좋아. 이렇게 한 칸씩 갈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는. 근데 반짝이는 게 많아가지고 에너지가 다 달 수 있겠다. 아, 참깨라면이었어? <laughs> 그렇군요. 참깨라면도 좋아하는 사람이 많죠. 저는 잘 안 먹어요. <laughs> 저는 그냥 신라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아니면 육개장? 그 오리지널 육개장이 맛있습니다. 오, 여긴 또 색깔이 바뀌었네. 일단 코인을 먹으면서 갑시다. 오, 요거, 통과된다. 뭐야? <laughs> 회오리 안 해도 되잖아. 여긴, 아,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였구나. 이 음식은 또 뭔가요? 떡볶이인가? <laughs> 떡볶이가 왁 없어지잖아. <laughs> 제가 먹는 건가요? 음식 이름이 아까 참깨라면처럼 나올까? 오, 얇다. 올라가. <laughs> 무섭다. 계란이 이번엔 후라이가 아니라 삶아져 있어. 음식 이름 안 알려주나? 뭐지? <laughs> 떨어질 뻔했다. 무서웠다고? 이건 <laughs> 친구들이 갑자기 뚝뚝 떨어져. 여기 있다. 로? 로 맞지? 로제? 아, 로제 떡볶이. 떡, 볶, 끼 였군요. 로제 떡볶이. 그러고 보니까 제 취향과 다른 음식들이 나오고 있잖아. 전 로제보다 그냥 매운 게 좋아요. 불닭볶음면도 그냥 매운 게 더 맛있더라고요. 뭔가 섞어놓으면 약간 치즈 맛이 나는데 가끔, 아주 가끔 그런 게 먹고 싶고 <laughs> 그냥 오리지널 매운 게 최고예요. <laughs> 근데 예전보다 덜 매워진 것 같아서. 이 뭐야. 아, 이런 킬파트가 있구나. 한 번에 깨꼬닥이니까. 친구들이 떨어졌나봐요. 이건 어떻게 넘어가지? 한 번에 넘어갈 수가 있나? 소세지는 먹고 싶은데. 오, 아. <laughs> 페이크구나. 그렇군요. 오, 여긴 계란이. 아, 이런 재미가 있네. 그냥 타워에 도전할 때보다 뭔가 코인도 획득할 수 있고 음식도 먹을 수 있으니까 뭔가 신나요. <laughs> 이런 거 좋아. <laughs> 뭔가 먹으면서 가는 느낌이야. 아, 소시지도 마음껏 먹어주지. 제가 먹을 때 다른 친구가 먹으면 못 먹는 건가? 여긴 시프트락 켜고 두두두두 아니네. 아주 자연스럽게 걸어가는데? 여긴 앞으로 점프하면 되겠지? 오, 오, 오. 친구들이 이런 곳에서 떨어졌을까요? 나는 아주 조심히 가겠어. <laughs> 아주 신중히 먹을 걸 꼭 먹으면서. 아, 길이 얇긴 하다. 아, 저긴 또 미끄러지네. 오, 빨리 점프 해야 돼. 오, 됐다. 여기는 안전한 발판을 밟으면서 갑시다. 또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이건 떡이었을까요? 오! <laughs> 끊어져 있구나. 아, 연결돼 있는 줄 알았어. 조심히 갑시다. 또 두두두두. 왔던 길은 아니겠죠? 저 밑에 길을 올라온 거겠지?
이 스테이지가 표시되니까 계속 열심히 잘 올라가는 걸 거예요. 벌써 34스테이지. 구독! 아직 어렵진 않지만 굉장히 쉽진 않는 타워일까요? 근데 제가 안 떨어진 거 보면 초보자들도 와, 색깔 바뀌었다. <laughs> 핑크색이야. 좋아. 여긴 <laughs> 스팸 같았는데, 아, 이런 색깔을 햄으로 표현했구나. <laughs> 핑크색 이래서 좋아하는 건가? <laughs> 스팸! 요거 구워도 주시나요? <laughs> 궁금하다. 아, 이건 토마토 케찹. 이거 <laughs> 스테이지 발판인 줄 알았더니 아픈 발판이군. 그렇군요. 아, 코인처럼 음식을 먹어도 코인이 늘어나는구나. 열심히 챙겨 먹고 가야겠어요. 코인 모양보다 음식 모양일 때가 뭔가 더 뿌듯해요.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건가? <laughs> 좋아. 아, 길이 얇아지는 거구나. 길을 저렇게까지 얇게 한다고? 아주 무섭군요. 하지만 통과했습니다. 이것도 뭔가 발판을 이상하게 해놨어. 괜찮아. 요건 세칸 회오리. 조심히 이거 가져가고 넘어가서 여기도 패턴은 똑같아요. 아, 아따가. <laughs> 다 왔다. 이곳엔 통 햄으로 그냥 이렇게 <laughs> 밥도 같이 놔주지. 이렇게 햄만 먹으니까 짠 거 같아요. <laughs> 안돼! 이 핑크색은 다 햄만 있을까요? 이 먹방 타워에서 여러가지 음식을 주는 게 아니라 일단 한 가지 음식을 엄청나게 많이 먹이는군요. <laughs> 괜찮아. 케첩도 있으니까. 오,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. 이것도 스테이지 타워라 엄청나게 많은 음식들이 있지 않을까요? 이건 <laughs> 빨라지는 것 같지만, 진짜 밥이랑 주네. <laughs> 김이 모락모락 <laughs> 나는 하얀 밥이에요. 그래, 하얀 쌀밥이 제일 맛있지. 오, 여기 이게 몇 칸이야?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지. 시프트락 켜면요. <laughs> 그냥은 무서우니까 아주 조심히 넘어갑시다. 한 번만 더 넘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. 오, 됐다. 넘어왔어요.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. 오, 아주 위험하군요. 저거 밟으면 저장되겠지? <laughs> 좋아. 46 스테이지. 조금만 더 가봅시다. 꽤 높이 올라왔잖아. 핑크색이라 아주 마음에 드는군. 여기는 풀고 가야지. 오, 이 투명 발판 있는 거죠?
아, 이거 shift lock 안 누르면 안 되는구나. 누르고 가야겠어요. 점프! 좋아, 좋아. 여기? 여기만 넘으면 또 저장이다. 됐다. <laughs> 여기 아쉬울까봐 햄을 또 놓아주셨군요. 마지막은 <laughs> 케찹으로 마무리인가? 저쪽, 저 위로 올라가면 되나봐요. 요건? 오, 얇군. 케찹길을 따라서 코인을 먹으면서 <laughs> 됐다. 저거 투명 길로 갈 수 있는 거겠지? 오, 올라간다. 오, <laughs> 조심히. 다 올라와서 떨어질 순 없지. 이거 오른쪽으로도 오, 넘어갈 수 있다. 공간이 다행히 있어서 오른쪽 회오리. 여기 오, 넘어서. 하, 이제 <laughs> 거의 다 올라왔어요. 가자. 오, 좋아 좋아. 뭔가 폭신할 것 같고 짤 것 같지만 아주 기분이 좋아요. 오, 이거 올라가면 타워 끝인가? 아직 한 칸 더 나가야 되는구나. 뭔가 다 온 듯 하면서 굉장히 멀군요. 아, 이거 한 칸짜리였어? 하지만 켜고 가겠습니다. 됐나? 오, 이 앞쪽. 오, 점프. 올라가면 사다리 있다. 요거 사다리 타고. 와, 꼭대기다. 저쪽에 음식 타워들이 있나봐요. <laughs> 저는 첫 번째 여기 뭐 있었지? 아까? <laughs> 스팸밖에 생각이 안 나네. 아까 계란도 있었던 것 같고 떡볶이도 있었고 라면이 있었군요. 아, 요거 타워 하나 넘어온 것 같아요. 이건 냠! <laughs> 왕 스팸도 차지했습니다. 그러면 저 밑으로 가야 되나? 왜 스폰이 안 되지? 원래 다음 타워로 바로 스폰이 돼야 될 텐데 여길로 떨어져 볼까요? 아, 뭐야, 발판이었잖아. 뭐지? 어디로 가야 합니까? <laughs> 왜 저 다음 타워로 넘어가지지 않는 걸까요? 뭔가 다른 곳으로 나온 건가? 일단 저쪽으로 떨어져 보자. 오, 이쪽엔 핫바였나? <laughs> 맛있다. 왕 음식을 먹었어요. 저 앞쪽으로는 안 넘어가지고 이 밑으로 내려가야겠죠? 설마 스테이지 점프가 될까? 모르겠네. 여기도 밑에부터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려가 볼까요? 저는 저 커다란 음식을 먹으면 다음 타워로 스폰이 될 줄 알았더니 안 돼요. 이 54 스테이지에선 안 된다. 이건 먹을 순 있네. 거꾸로 내려가 볼까? <laughs> 왕어묵이다. <laughs> 뭔가 맛있군. 오, 그래서 이런 색깔이구나. 뭔가 음식 색깔에 맞게 되게 잘 만들었네. 이거 계속 먹으면서 거꾸로 가도 스테이지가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냥 떨어질까? 오!
이 밑으로 내려가면 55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? 여긴 어떻게 넘어오는 거지? 궁금하다. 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쪽, 오, 넘어갔다. 저장이 되는구나. 오호, 그렇군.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포크가 나오는 다음 타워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